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소 꿀템 3탄을 가지고 왔습니다. 총 4가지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조립식 2단 수납 선반, 두 번째, 싱크대 물막이, 세 번째, 삼겹살 주방가위, 마지막으로 욕실에서 사용하는 소프트 변기솔입니다. 먼저 조립식 2단 수납 선반인데요. 이렇게 조인트로 이렇게 1단하고 2단을 이렇게 묶었습니다. 묶어서 바로 주방으로 가지고 가볼게요. 기존에 저희 이렇게 주방인데요. 자, 기존에는 밑에 있는 접시를 빼려면 힘이 들고 하다 보면 위에 이렇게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2단 수납 선반을 사용하면, 자, 이렇게 1단과 2단으로 놓으면 밑에 있는 거를 쉽게 꺼내고 또 위에 있는 거랑 분리되다 보니까 무너지지도 않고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두 번째는 싱크대 물막이인데요. 기존에 이렇게 사용하고 있던 건데 좀 낡기도 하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하기 위해서 하나 더 이렇게 새 걸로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밑에가 흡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세 개가 있어서 딱 떼어내기도 쉽고요. 자, 바로 이 세 개가 있는 것을 밑으로 해서 이렇게 붙이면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설거지를 해도 물이 튀지 않아서, 이렇게 부부들 같은 경우에는 앞치마를 하고 있을 때도 있지만 안 할 때도 있고, 다른 가족들이 할 때도 이 물막이가 있으면 아무래도 물 튀는 걸 방지해줘서 아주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나 구입을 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것도 그대로 사용을 해서 이렇게 두 개를 놓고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렇게요. 네. 세 번째는 삼겹살 주방가위인데요. 말 그대로 삼겹살 주방가위, 고기가 굉장히 잘 잘리고요. 기존의 가위하고 비교가 되는 게 이 칼날이, 가위의 날이 곡선이라서 중간에 고기를 자르거나 김치를 자를 때 멈춰지지 않고 바로 잘 잘려서 굉장히 추천하고요. 이게 단순히 일회용 추천이 아니라 정말 실생활에서 주부인 제가 사용하고 너무 좋아서 추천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기존에 원래 이렇게 삼겹살 가위가 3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서 강추입니다. 네 번째 구입했습니다. 여기 이제 화장실 변기인데요. 기존에 있는 변기솔로 이렇게 청소를 할 때는 이렇게 청소를 하면 이렇게 넓은 부분은 청소가 잘 되지만, 사각지대처럼 이 변기 아래 부분, 이 아래 부분은 우리가 그 변기 솔로 기존에 했을 때 잘 청소가 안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 변기 밑에 이 테두리 부분을 요거 이 솔로 하면은 이렇게 세척이 잘 됩니다. 그리고 변기 솔로 하면 이런 안에도 이렇게 들어가지가 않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청소를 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구석구석에 있는 묵은 때 제거하는데 좋은 변기솔입니다. 이상 다이소 꿀템 3탄 4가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